오늘 살펴볼 주제는 예소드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세피로트에 대한 기틀을 잡았으므로 이번 영상부터는 설명이 조금 간단해질 것 같습니다. 세피로트의 나무에서 예소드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예소드는 위로는 티페리트와 연결되어 있고 오른쪽으로는 네짜흐, 왼쪽으로는 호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래로는 말쿠트와 연결되죠. 예소드는 사방향으로 연결되어 카발라 하부의 구심점이 됩니다. 티페리트, 네짜흐, 호드로부터 빛을 받아 정제해 말쿠트로 보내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예소드가 맡고 있는 정보팀 업무는 각 부서에서 발생한 일의 중요도와 우선순위 등에 의해 기록 여부를 결정하죠. 그렇게 기록된 정보는 관리자가 업무를 하는데 도움을 주지만 그 정보를 위해 희생당한 직원은 쉽게 잊혀지긴 합니다. 스토리에서는 이에 대한 예소드의 고뇌가 등장하기도 하죠. 돌아와서 예소드는 일종의 거름망입니다. 정제한 빛을 말쿠트로 내려보내는가의 통과 여부는 예소드의 허용에 달려있죠. 이 때문인지 작중 예소드는 깐깐한 성격으로 등장합니다. 나중에 설명할 티페리트도 예소드와 유사한 역할을 맡습니다. 빛을 받아 모으는 역할과 빛을 방출해 내려보내는 역할을 같이 맡고 있죠. 예소드는 빛을 모으고 정제하는 과정을 거쳐 때가 되면 빛을 방출합니다. 방출된 빛은 말쿠트로 보내져 완전한 창조를 하게 되죠. 말쿠트에서 만들어질 왕국의 기초를 형성하는 곳이기에 기초라는 뜻도 있습니다. 상징색은 붉은색과 푸른색이 뒤섞여 만들어지는 보라색입니다. 예소드, 네짜흐와 호드는 예찌라계에 속하는데 예찌라계는 형성을 담당합니다. 티페리트에서 방출된 에너지가 예찌라로 넘어오면서 네짜흐와 호드를 거쳐 예소드로 들어오게 되면 이 과정에서 에너지가 물질화가 됩니다. 물질화가 된 에너지는 말쿠트를 통해 세상으로 나오죠. 정리하면 예소드는 예찌라의 핵심으로 티페리트에서 온 에너지를 정제하고 농축시켜 물질을 형성한 뒤 말쿠트로 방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질을 형성할 수 있을 때까지 모으고 형성되면 방출한다는 점에서 딱딱하고 기계적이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이 때문인지 라오르에서는 기술과학의 층을 담당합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예소드의 스토리를 알아봅시다. 예소드는 원래 가브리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연구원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카발라에서 세피라 예소드를 담당하는 대천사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수태고지라 하는 천사로 등장하죠. 엘리야의 사망 이후 예소드는 강박증을 가지게 됩니다. 수시로 자신의 피부를 긁어대는 강박증이었는데 DSM-5에 따른 진단명으로는 피부뜯기 장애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원래 깐깐하던 성격이 정신적으로 위태로워지면서 그 깐깐함이 극단적인 강박증으로 넘어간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혼치료연구소의 연구원 A는 가브리엘의 신체 검사를 강행하고 이후 가브리엘은 자살한 것처럼 묘사되어 있습니다. 가브리엘의 정신적 충동을 야기한 것은 엘리야의 죽음이었는데 엘리야의 죽음의 원인은 부족함이었죠. 가브리엘은 완벽함을 추구하던 인물이기에 부족함이 가져온 죽음을 보고 완벽함이 위태로워져 정신적 강박증이 생긴 것인데 피부를 긁는 행위는 육체의 불완전성에 대한 불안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엘리야의 죽음은 불완전한 육체가 가지는 파멸이었으니까요. 신체 검사를 하는 행위는 그 자체로 내면의 부족함이 공개될 수 있는 순간이므로 이것이 가브리엘의 정신을 무너지게 했다고 보여집니다. 세피라로 부활한 예소드는 극단적인 이성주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깐깐하고 완벽주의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예소드도 관리자도 모든 상황의 정답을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바는 매뉴얼에 쓰인 것을 그대로 행하는 극단적인 이성이 아니라 올바름을 알아내려 하고 올바름과 아님을 분별하여 스스로 판단 내릴 수 있는 이성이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하나에 세피라 하나를 다루기엔 좀 짧아질 것 같아서 이제부터는 1주 2영상으로 돌아와서 제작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